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 대해서는 솔라 종목에 대해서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한 줄 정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절망입니다. 절망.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스테픈, 플로우 같은 종목을 다룬 적이 있었고, 이 종목을 별로 좋지 않다라고, 똥 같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과에 속한 종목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종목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한 200개여 개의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 중에서 단연코 저희 팀에서 생각하기에는 최하위에 위치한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2023년 1월부터 좀 볼게요. 저희가 항상 2023년 요 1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2023년 1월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언제냐면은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를 깨고 상승 추세로 접어들면서 2만 달러에서 지금까지 10만 달러까지 가격을 높여왔던 그 분수령, 그 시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을 지금 저희가 주봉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2023년 1월, 2023년 1월 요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에서 비트코인은 그 전까지 있었던 하락 추세를 깨고 요 부분에서 상승이 나와주기 시작했고 매물대를 쌓아가기 시작하면서 여기 2만 달러 부근이죠. 2만 달러 부근에서 현재 최고점이 10만 8천 달러까지 약 5배 정도 가격의 상승이 나와줬던 그런 분수령이라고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뭐냐면 비트코인은 고점을 이런 식으로 점점 높여왔던 반면에 이 솔라라는 종목은 비트코인의 상승 이후 지금까지 고점을 올려주지 못하고 오히려 고점을 계속해서 하향하고 있는, 그나마 긍정적으로 볼 거는 그래도 저점은 잘 지켜주고 있는 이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비트가 계속해서 가격 상승이 이뤄주는 동안 이 솔라라는 종목은 고점을 계속해서 낮춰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에 맞춰서 상승분을 잘 받아줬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매물대를 잘 쌓아가거나 혹은 고점을 계속해서 잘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전혀 그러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은 결국에는 이 추세선 안에서, 하락 추세선 안에 갇혀있는 종목인 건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추세선을 깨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coughs> 삼각수렴의 형태로 갔다가 더 깊은 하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뭐 차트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각수렴 시 나오는 패턴이 두 개가 있잖아요. 수렴하다가 찔러주고 떨어지거나 혹은 수렴하다가 떨어지다가 임펄스 형식으로 위로 뚫어주거나, 요 두 개 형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1번 요걸 조금 더 저희가 높게 가능성을 보고 있는 이유는 그동안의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과연 삼각수렴이 도달하는 요 부분에서 올라와 줄까? 네, 좀 회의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의 흐름이 좋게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이죠. <clears throat> 500원대 부근. 자, 이 500원대 부근에서 월봉상으로 봐야 됩니다. 이 500원대 부근에서 월봉상 차트 보시면 대충 감이 오시나요? 월봉상 차트를 봤을 때 이 500원 부근에서 반드시 몸통 마감을 해줘야 합니다. 최소 한 개 정도는 몸통 마감을 해줘야지 저희가 이 종목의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즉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해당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줘야지, 추세선 위에 안착해줘야지 이런 종목들은 매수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우리가 이 종목, 솔라라는 종목을 기존에 갖고 있었던 홀더분들이 듣기에는 사실 그렇게 달가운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 계속 욕만 하고 있으니까. 그치만 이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에요. 저희가 만약에 매매 전략을 쥐어 짜내면 어떻게든 짜낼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이 종목 가지고 매매 전략을 짜내는 게 사실 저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에 뭐 요런 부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부분에서 매수하셔야죠. 반드시 매수하셔야 되고요. 평단가를 중간 부분으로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까지는 그래도 도달할 가능성이 낮지는 않아요. 분명 도달해 줄 겁니다. 이럴 때 탈출 진행하고. 다만 더 힘든 분들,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부분에 몰려 계신 분들. 현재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 한들 평단가가 여기를 맞춰주게 될 텐데 이런 부분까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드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 종목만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부분에서 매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수한 다음에 올라와 주면 팔고 다시 사고 올라와 주면 팔고, 이거를 이 수렴, 이 추세선이 보이는 요 수렴 내에서 계속해서 반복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조정 전까지. 뭐의 조정 전까지? 비트코인의 조정 전까지. 비트코인 차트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이 23년 1월입니다. 23년 요 1월 4부터 지금까지 5배가 넘는 가격 상승해줬다 그랬죠.
자, 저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트레이더들이 예상하는 게 있습니다. 적어도 빠르면 올해 8, 9월 정도, 늦어도 올해 말 11월, 12월 달에는 적어도 비트코인이 달러 가치로 13만 달러 혹은 14만 달러까지는 올라와 줄 것이다. 한화로는 한 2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런데 가격이 상승해준 이후에는 반드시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누구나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만 예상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트레이더들이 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지난 1차 불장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시기 있죠. 이 시기 때 가격을 6만 6천 달러까지 올려줬다가 장기 조정이 온 적이 있었죠. 그 이후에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요만큼 올라줬어요. 그러면 조정 어떻게 된다? 필연적입니다. 여러분, 조정은 반드시 필연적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선 누군가가 아래서 샀단 말은 계속해서 들고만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수익 실현을 해야죠. 그럼 팔아야지. 언제? 이런 부분에서 고점에서 팔 거란 말이에요. 때문에 조정이 반드시 오게 돼 있는데, 그러면 이런 조정 기간일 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빠지는 시장일 때 과연 솔라 같은 종목이 요 가격을 잘 지지를 해줄까요? 아니요. 저희 생각에는 더 깊게 빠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십니다. 하고 있습니다. 자, 홀더분들, 이 종목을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현실적으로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대체 내 귀에만 듣기 좋은 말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자, 비트코인이 현재 요 부분이죠. 1차 불장이 왔던 요 시기 상승해주고 가격이 빠졌어요. 23년도 1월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올라졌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23년도 1월 이후에 더 올라져서 기존 가격보다. 그래서 우리 솔라 종목 어떻죠? 가격이 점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즉 상장 이래로 지금까지 전체적인 모습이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솔라라는 종목의 상태가 안 좋은 건 분명히 인지를 하시고 계시고 그 이후의 계획을 수립해 나가시기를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시장 상황에서도 분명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즉 만약에 우리가 솔라라는 종목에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추가 현금 있으시면 굳이 이 솔라라는 종목만으로 해결하지 마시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매수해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 그 텔레그램 방에서 소개해드렸던 이제 종목들 중에 예를 들어서 스톰엑스 같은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종목들 저희가 5.2원 부근에 2월 19일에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스톰엑스를 2월 19일이죠. 2월 19일 저희가 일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요 부분입니다. 이 부분 2월 19일 날 요 부분 저희가 5.3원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했고요. 저희가 9.3원 부근에서 전량 정리를 하고 났습니다. 이래도 75%예요. 단기적으로도 현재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시장 상황에서도 특정 박스권에 갇혀서 잘 움직여주지 않는 현재 상황에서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이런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찾아내시는 작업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필요한 거고요. 이런 작업을 한 번만 해 놓으시면 상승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혹은 비트코인이 하락하거나 횡보하는 장에서는 어떤 종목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서 이 작업을 반드시 분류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한 번만 해 놓으시면은 그 뒤로는 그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수익을 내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종목들이 잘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아요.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코인병동 영상 말고도 본 채널이죠. 캡틴TV에 가시면은 저희가 어떤 종목들이 괜찮은지 어떤 종목들이 좋지 않은지 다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영상들을 보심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측 상단에 있는 배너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저희가 현재 어떤 종목들이 괜찮은지, 비트코인이 왜 대체 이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중요한 건지 그런 기초적인 원리서부터 어떤 종목들이 괜찮은지 아닌지 시장 상황에 따라서 투자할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분류해서 하는 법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는 방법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솔라 홀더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탈출 방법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만을 가지고는 조금 힘들어요. 다른 종목 분명히 찾아내셔야 됩니다. 잘 모르시겠어요? 우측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번 주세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